네, 안녕하십니까. 또 KB스타즈 공식 편파 방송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챔피언 결정전 2차전, 또 KB스타즈 대 삼성생명과의 경기. 또 오늘도 여러분 열심히, 여러분들 몫까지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KB스타즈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와우.
심성영, 최희진, 강아정, 박지수, 김민정.
자, 첫 골은
리바운드 투게더 1225개가 적립이 됐습니다.
자.
1225네요. 1225.
우와!
가정 선수의 박지수의 이야, 비슷하게 해결해 줍니다.
에이!
이야, 오늘은 이기자.
다시 다시.
뚫었다! 아, 나이스 리바운드 박지수 가자!
야! 왔다! 왔다!
강아정 선수의 첫 3점 슛이 터집니다.
이것이 KB스타즈다!
3점 슛도 넣어주고 슛감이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그렇죠. 상대방을 날려버리고.
예.
네, 좋아요, 좋아요.
자, 민정킴.
아정. 오!
강아정! 강아정!
강아정!
와!
예예예예! 강아정이 두 개.
강아! 정말 정확한 3점 슛. 강아 정말 정확한.
마음 먹고 던지는 것 같아요.
예.
나 KB 강아정이야. 굉장히 둘 다 타이트하죠. 어?
네, 손실도 많이 들어오고 갔다!
왔다! 와!
3, 3, 3, 3, 3!
베이비!
3, 2! 아, 어림없는 볼.
와!
뚫었다! Good shot!
우리가 보주자!
심성영! 심성영!
좋아요. 이렇게 파고들면 딥이 나와요. 좋아요. 심. 왔다! 민정아, 가자!
예!
용이야!
김민정! 자, 성영심.
다시 흐름 좋으니까 이어갔으면 좋겠네요.
아, 스크린 걸렸죠?
우와! 우와!
Good shot!
우와!
지금 신이슬 선수가 스크린에 걸려서 완벽하게 놓쳤죠, 매치업을.
우와! 와우! 왔다. 영이다!
강아정! 강아정!
피디님 붉은 노을 부탁드릴게요!
와, 잠깐만. 오.
자, 분위기 왔어요! 집에서 뛰어 뛰어! 후!
제스파 화이팅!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laughs> 경기 뛰는 거 얼마나 힘든 거야 도대체.
자, 민정키
자, 봄농구가 이렇게 힘듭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힘냅시다. 자, 와, 아유, 다시 예은이 갔다.
지스파
와! 예은아 사랑해!
허예은! 허예은!
자자자자,
자, 지수파
폭격 가나요? 폭격! 예!
봐 그래
잊지마! 그댄 나의 슈퍼스타 누굴까요, 여러분? 박지수!
박지수!
얼마나 간절한가요? 지수 타임!
지수박이 직접!
예! 작다 불러, 작다 불러! 하나 더.
지수!
하나 더, 하나 더. 우와. 예!
가정 3 3 3 3 3 3!
가슴 떨려.
와, 스크린 지금 잘 걸어줬어 지금.
완벽한 패턴.
와,
이번에도 박지수가 도와줬어요.
박지수 선수 지금 스크린 너무 잘 걸어줬어요.
이야, 그래 이거지.
와, 귀여워. 짜스! 지수박
시간이 3쿼터 6분. 자, 아정.
스크린
지금도 밀었잖아.
완벽하게 열렸죠. And one! 박지수!
후! 아!
And one! 지금 완벽하게 강하정 선수와 박지수 선수의 2대2가 완벽했습니다.
야, 박지수 지금 마음 먹고 그냥 올라간 것 같아.
예, 앞에 지금 올 시즌 처음으로 더블 더블을 못했던 지수팍이었어요.
얻어내려고. 와. 리바운드가 하나가 모자랐는데. 괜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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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춘.
네.
예은이 있다!
네.
허, 예, 으!
자, 다시 한번 KB스타즈의 공격.
와우! 누나!
짜! 짜! 짜!
염유나! 염유나!
자, 허예은.
이야! 게임 끝내자! 여기서! 나 오늘 집에 안 가! 집에 안 가!
강하정!
나 집에 안 가!
강하정! 다시 한번 KB스타즈 공격.
다시 심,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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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지수팍. 자, 희진초.
왔다! 아, 이거
나이스! 최희진 나이스!
길 누가 열어줬나요, 이거?
자, 예은.
자. 어! 왔다. 예!
나이스!
자, 자, 자.
1차전을 삼성이 잡았기 때문에 2차전 KB스타즈 입장에서 내주게 되면 뭐 시리즈 향방이
와, 자, 16.4초입니다. 예!
KB 가자!
가자! 자, 예은호.
공격 시작합니다.
자, 소영심, 소영심.
자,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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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그렇지.
시스파!
박지수 버팁니다.
시스파!
자, post up 들어오네. 박지수, 박지수, 박지수 놓쳤고요. 리바운드! 다시 박지수 들어오나.
시스파! 나이스 리바! 오케이, 볼 사에서, 볼 사에서, 볼 사에서. 3!
3초, 2초, 강하정.
가죠! 가죠!
파울!
가야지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는. 네.
Come on!
아주 중요한데요. 두 번째 들어갔습니다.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74 대 74.
여기서 패스가 걸렸고 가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왼쪽 돌면서 hesitation move 던집니다.
Come on! 오, 좋아. Come on!
뛰었어요. 골밑!
아, 좋아!
KB스타즈
자, 0.8초의 기적.
써야 합니다.
자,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허예은.
누가 잡나요? 길게 여기서 터치가 됐고 자, 읽었어요.
네.
자, 오늘 경기가 이렇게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용인에서는 저희가 아쉽게도 승리를 챙기지 못했지만, 약속의 땅 청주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선수들이 다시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또 3차전에서 또 자리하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결과를 떠나서 지금 9시 한 반 정도 됐거든요. 좀 넘었죠.
네.
예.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그리고 진짜 결과를 떠나서 최선을 다해준 우리 선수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칭찬해드리고 수고하셨다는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또 끝까지 또 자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필승에 3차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